하나님은 징계하신 후에는 더 큰 복을 주십니다.
아멘.
사랑의 채찍을 들어서 때리실 때도 있지만은 다 종아리에서 피는 나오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했습니다. 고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채찍질 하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 하나님의 채찍의 손길을 두려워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잘 감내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서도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큰 죄를 짓지 않았을지라도 열심이 식어져 버리고 첫사랑이 사라져 버리고 첫 믿음이 없어져 버리고 첫 열심이 식어져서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매너리즘에 빠져버리면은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비근한 예로 잠에 빠질 때 영적 잠을 깨우기 위해서 아프게 때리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 자녀들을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시며 채찍을 드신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때는 어떤 경우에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낙심도 해서는 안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고로 사랑의 채찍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안 주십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징계하십니다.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의 징계하신 방법은 뭘까요? 방법은? 부모들이 자녀들을 훈육할 때 어린 세 살 배기를 훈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작은 회초리가 있고 열 살 배기 아들을 훈육하는 작은 막대기 같은 회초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등학생이 된 자녀에게는 훈육할 때에 짱짱한 막대기 같은 것을 사용합니다. 이렇듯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의 믿음의 척도와 성숙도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적당한 징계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어떻게 물질로 때릴 때가 있습니다. 물질로 때릴 때가.
우리들을 길러주시고 보살펴주신 우리들의 부모님들이 가장 아픔의 징계는 물질의 징계라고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세상에 이 나라가 못 살 때, 꽁무리밥도 못 먹을 때에 새끼들이 울면은 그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물질을 모으려 할 때에 그 고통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부모님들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낙원의 교우들은 우리 하나님의 명령대로 준행하면은 약속의 말씀대로 쌓을 곳이 없도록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라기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교회에 드려, 이런 말입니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교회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래서 교회로 오는 사람들 전부 다 먹이는 거예요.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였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 어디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라는 말씀이 없고 여기에만 있습니다. 이 말씀에만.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신이 있으셨으면 십일조로 나를 시험해보라고 이렇게 하셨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기록된 말씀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모두 십일조로 하나님을 시험하여 쌓을 곳이 없도록 물질이 넘치는 복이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삶이 지속될 때, 지속되기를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채찍과 징계, 이 모두가 우리들을 일으켜 세우시기 위한 징계였고 채찍이었음을 여러분 모두가 상기하시고 끝까지 견디며 때때로 임하는 우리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을 감사함으로 받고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의 생명을 걸어보십시오.
아멘.
그러면 없어 없어 한 말이 쑥 들어가 버립니다.
할렐루야.
계속 넘치는 삶 속에서 더 많이 구제하고 더 많이 선교하며 더 많이 베푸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을 곳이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가를 체험하는 낙원의 교우들이 다 되시고, 되시기를 징계하시고 채찍으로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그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징계하시는 목적이 뭘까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징계하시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죄를 뚝 끊어버리기 위해서, 죄를. 죄를 끊어버리기 위해서. 시편 십구 편 육십칠 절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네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했고, 칠십일 절에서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했어요. 고로 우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고난을 당할 때 불순종하던 죄를 끊어버리고 그 다음부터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끊어버려요. 오늘 지금 예배에 함께 참여한 우리 데이비드 강 선교사님은 완전 죄를 끊어버렸습니다. 아까도 내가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삼십팔 년을 모시던 분이에요. 그때는 주먹이 앞제비였어요. 십 년 동안을 감옥 생활을 하고 작년 유월에 나왔어요. 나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목사님, 육십 살 전에는 사람들 패도 보고 죽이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만 육십 이후부터는 주는 삶, 선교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랬어요. 확 바뀌어진 겁니다. 이렇게 바뀌어져야 돼요. 왜 바뀌어질까요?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바뀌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자네는 지금부터 퍼주는 삶 살아야 되는데 돈이 어디나 그러니까 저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이 땅에 있는 게 전부 아버지 건데 아버지 건 다 내 겁니다. 그래요. 내가 깨달았어요. 맞다. 내가 괜히 걱정을 했구나. 두 번째, 거룩하게 하시려고 징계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에 저희는 육신의 부모는 하는 겁니다. 잠시 자기 뜻대로 설계하셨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에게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셨다고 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들도 때려서라도 죄성, 육성이 깨져버리고 깨어져서 연자맷돌을 돌려서라도 껍데기를 벗기듯이 우리 하나님의 연자맷돌로 계속 갈아서라도 완전히 벗겨버리고 그리고 도리깨로 후려쳐서라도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징계를 내리시는 겁니다.
아멘.
큰 축복을 주시려고 징계하시는 겁니다.
저에게도 아들, 딸 하나씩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이 잘못할 때는 인정사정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너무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들에게 가해지는 징계가 괴롭고 슬프고 아프지만은 그것을 꾹 참고 잘 견디면은 헤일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고로 징벌은 낙심하거나 우연히 모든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연히가 아니라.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징계는 깨달으려면은 전능하셔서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며 공중에 날아다니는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까지도 섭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열심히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과 제가 앉고 일어서는 것 다 보세요. 그뿐입니까? 우리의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세요. 어, 이런 생각하는구나. 이런 거 하지 마. 뭐 하지 말아야 돼요. 모두 알고 계시는 우리들의 하나님은 매우 작은 일에도 간섭하시고 동전 한 닢이 헌금통에 뚝 떨어지는 것까지도 감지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운데 오늘 우연인지 모르지만 교회로 발걸음 옮겼어요. 여러분 뜻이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멘.
그분께서 구원하려고 영원한 천국 백성 삼으려고 강권적으로 인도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in Christ, 예수 안에서 우연히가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섭리입니다.
아멘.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일거수일투족을 섭리하시며 이 시간도 동행하시는 감사가 넘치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과 영원히 여러분들이 동행하시어 채찍과 은혜를 감사로 받는 우리들 모두가 되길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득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채찍과 훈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셨기에 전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오늘 교회에 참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깨달음이 임하게 하시고 앞으로 넉넉한 삶을 부족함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살펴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후에도 친히 동행하여서 아버지의 성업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